안녕하십니까. 소망의 샘입니다. 인도 시골의 길가에는 기둥 위 어깨 높이의 선반들이 만들어져 있는데 이것을 소마통가, 쉬는 곳이라고 부른답니다. 짐을 지고 가던 사람들이 이곳에 와서는 짐을 내려놓지 않고 그냥 이 선반에 걸치고는 필요한 만큼 쉬다가 여행을 계속한다고 합니다. 우리도 인생의 길가에 소마 통과들을 만들어 세우는 것이 어떨까요? 많은 사람들이 짐을 지고 인생의 길을 가는데 소마 통과가 많을수록 인생의 여정은 쉽게 될 것입니다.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쉬게 하리라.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입니다. 당신은 나의 소마 통과입니다. 여기에 나의 짐을 내려놓겠습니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